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의 가장 큰 포인트는 극한의 가성비 차량입니다. 이 가격 대비 성능 옵션이 너무나 훌륭한데요. 이 신차 출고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 이 중고차 시장에서도 풀옵션 DH 찾기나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차량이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추가 옵션뿐만 아니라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정품 full 엘이디 시스템으로 전 차주분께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ambient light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 전 차주분께서 항상 정식 센터에서만 관리하셨습니다. 네, 최근까지도 오일류 이런 소모품 부분까지 교환 부분 모두 정식 센터에서 체크를 했기 때문에 컨디션 이상 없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정말 깨끗한 스펙, 완벽한 풀옵션 가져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모든 것들의 가격, 오늘 차량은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천만 원 중반대로서 완벽한 풀옵션 대형 세단 찾기 너무나 어려우셨을 겁니다. 정말 인기 많은 제네시스 대형 세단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오늘 차량 스펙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연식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연식 주행거리 보셨을 때 시기가 조금 지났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제가 점검 시에도 이상이 없었지만 전 차주분께서 출고하시면서부터 쭉 정식 센터만을 통해서 유지관리를 하셨던 차량입니다. 네, 최근까지도 소모품 교환 정식 센터에서 하시면서 꼼꼼하게 체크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누유누수 없고 엔진 미션 아주 건강합니다. 네, 중고차 고르셨을 때 그런 부담 없는, 걱정 없는 차량으로 제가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고 있겠고요. 오늘 차량 교환 부위 단순 교환 아쉬운 한 부위는 있습니다. 네, 조수석 프론트 휀더 교환은 있겠지만 이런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요 골격 데미지는 없습니다. 운행까지 특이사항 없는 단순 교환 부위라고는 설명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가격 너무나 저렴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완벽한 감가 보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은 정말 귀하디 귀한 풀 옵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convenience 패키지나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전자식 사륜, 파노라마 선루프, comfort pack, dual 모니터까지 정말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값비싼 옵션들 모두 가지고 있겠고요. 네, 전차주분께서 오늘 차량은 full 엘이디 시스템까지 추가 시공 약 삼백만 원 상당입니다. 실내에는 ambient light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오늘 제네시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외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외관 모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헤드램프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를 갖고 있는 디에이치 모델이지만 오늘 차량 전 차주분께서 네, 지팔십 라이트 패키지에 해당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시스템으로 삼백만 원 상당 추가 옵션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정말 인기 있는 옵션까지 따로 시공을 해 놓으신 만큼 너무나 좋은 옵션 자랑하고 있겠고요. 네, 전면부 그릴 당연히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운전자 안전주행 보조 옵션까지 모두 지원이 되기 때문에 대형 세단을 타는 이유, 이 안전성 때문입니다. 더욱더 값비싼 옵션사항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외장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당연히 대형 세단의 대표적인 블랙 바디가 되어 있겠고요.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정말 깨끗한 유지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보닛이나 이런 휀더 부분까지 단차 부분 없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블랙의 광 너무나 잘 살아나고 있겠고요. 스톤 칩이나 외관의 손상 전혀 없습니다. 뭐 가지고 와서도 제가 직접 휠 복원, 실내 클리닝, 그리고 또한 유리막 코팅까지 고객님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요. 전 차주분께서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셨기 때문에 오늘 차량 다음 고객님께 너무 좋은 차량으로 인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휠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인치 휠로 되어 있겠고요. 휠기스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너무나 깨끗한 휠의 상태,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티넨탈 타이어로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뒤쪽 휠 상태와 타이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부분 또한 휠기스 없이 정말 깨끗한 휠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뒤쪽 타이어 tread 상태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잔존을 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도어 부분 외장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정말 문콕 하나 없이 반짝반짝 광이 잘 살아나는 외장 체크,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위쪽 부분에 있어서는 인기 옵션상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추가 옵션까지도 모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블랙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네, 옆쪽 부분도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시트 부분도 보셨을 때 연식이 조금 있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네, 상하단부 정말 깨끗하게 가죽 아주 짱짱합니다. 네, 오늘 차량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라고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 추가 옵션 사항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이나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안전한 옵션 사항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open pore rear hood 내장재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런 시트 부분까지도 천연 가죽이 아닌 나파 가죽이 이렇게 감싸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착좌감까지 전 좌석에서 느낄 수 있는 옵션 사항까지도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석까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석 옵션까지도 완벽합니다. 네, 보시게 되면 네, 정말 귀한 듀얼 모니터부터 이 열에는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또한 시트 reclining 시스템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정말 넓은 후석의 공간부터 다양한 옵션 활용까지 가능한 오늘의 풀옵션 디에이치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 쪽 테일 램프 또한 전혀 이상 없이 깔끔하게 네, 전반적으로 정말 양호한 관리 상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lid 쪽도 단차 부분 없겠고요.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동 이상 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 트렁크 매트에 있어서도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안쪽까지도 전혀 틀어지거나 가죽 이런 부분 손상 없이 깨끗한 유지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겠습니다. 네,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저희 클린카에서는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차량은 앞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네, 이쪽 조수석 프론트 휀더 부분 한 부위는 있겠지만 단차 부분 없고 깨끗하게 완벽한 외판 수리되어 있습니다. 네, 주요 골격 데미지 당연히 없는 차량이고요. 이 성능 기록부 원본 설명을 드리는데 이 부분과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로 제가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항상 클린카에서는 문제 없는 차량만을 판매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귀한 풀옵션의 디에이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헤드라이트까지도 모두 변경이 되어 있고 실내 ambient light도 되어 있겠는데요. 비용 더 들으실 필요 없이 정말 가성비 있는 제네시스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기대하시는 실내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오늘 차량 그 가성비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천만 원 중반대로 제네시스 풀옵션을 느껴보실 수 있을 텐데요. 기대하셨던 옵션 사항부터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 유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스티어링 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대형 세단에는 기본적인 옵션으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추가 옵션이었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옵션 활용 가능하시겠고요. 네, 옆쪽에 크래쉬 패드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의 안전성 옵션 또한 모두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주행거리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칠백구십칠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 보셨을 때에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정식 센터만을 통해서 꼼꼼하게 유지관리 해오셨던 차량입니다. 네, 이런 엔진오일, 소모품 부분까지 모두 센터 관리를 통해서 관리하셨던 만큼 컨디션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도 점검 시에 누유누수 전혀 없는 너무나 좋은 컨디션이었습니다. 네, 추후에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비용 들이실 필요 없이 무상보증 가능한 보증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비용 부담 없는 가성비의 대형 세단을 골라보실 수 있는 기회로 오늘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제 디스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조작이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풀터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화면을 터치하셔서도 메뉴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또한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네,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만 나오는 게 아닌 서라운드 모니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원하시는 화면까지 조절하면서 전후좌우 주차 편안한 옵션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 상단부에는 풀 오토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겠고요. 미디어 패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부분에는 네, 요즘은 전자식 기어 노브로 나오고 있지만 네, 이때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말뚝의 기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또한 더욱더 편안하게 더욱더 인기 있는 부분으로 더 자리를 잡고 있는 디에이치의 요소인 것 같습니다. 네, 또한 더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에는 네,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양측 부분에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점 꼼꼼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추가 옵션 또한 있습니다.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로서 리어 후드의 포인트, 그리고 실내에는 나파 가죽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요즘 제네시스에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으로 옵션명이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런 부분까지도 정말 디자인 옵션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고급스러운 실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차주분께서 네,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까지 시공을 해 놓으신 만큼 분위기적인 부분에까지 더욱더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오늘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너무나 인기 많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의 개방감 모두 느끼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후석까지도 물론 옵션 너무나 좋습니다. 바로 이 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지 팔십 차량이기 때문에 네, 후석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좌석 공간이 너무나 여유로운 만큼 패밀리카 활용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네, 오늘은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자리를 잡고 있는 만큼 더욱더 큰 개방감의 요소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컨디션감에 있어서 시트 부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식 주행거리가 있는 만큼 더욱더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테지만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가죽에 꺼짐이 있거나 손상 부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뒤쪽도 이런 식으로 armrest 관리도 너무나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 쪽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단부, 네, 그리고 하단의 손잡이 부분까지 정말 어느 곳 하나 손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리어 후드 포인트 하나까지 정말 기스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으로 정말 양호한 컨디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정말 깔끔한 상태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이제 앞쪽에 보시게 되면 갖가지 옵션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먼저 듀얼 모니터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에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를 통해서 다양한 미디어나 내비게이션, 차량의 설정 기능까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추가 옵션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armrest 부분에 있어서도 추가 옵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만 되어 있었다면 양측 모두 통풍 시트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아래쪽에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부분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프론트 시트 조절뿐만 아니라 후석의 전동 시트, 시트 reclining 시스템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말 대형 세단에서 너무나 인기 있는 옵션 사항, 컴포트 패키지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정말 옵션 고민까지 필요 없는 극가성비의 제네시스 대형 세단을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차량 너무나 깨끗하고 옵션 성능 모두 좋은 차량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정말 오늘 차량은 제가 고객님들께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스펙과 가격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는 제네시스 DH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연식 주행거리가 조금 시기가 지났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전차주분께서 정식 센터만을 통해서 관리를 하셨고요. 누유누수 부분 항상 체크하시면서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컨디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중고차 성능 점검 시에도 누유누수 없고 엔진 미션 이상이 없다라는 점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중고차의 성능 걱정하실 필요 없는 완벽한 컨디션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추가적으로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네, 조수석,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은 있겠지만 주요 골격 데미지는 전혀 없습니다. 엔진 미션 부위 당연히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 쪽에 특이사항이 없다라는 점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으로 더욱더 저렴한 가성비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은 옵션 사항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옆에 나열되어 있는 옵션 한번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전자식 사륜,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듀얼 모니터, 컴포트 패키지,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까지 정말 값비싼 옵션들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추가적인 포인트로 보통 프레스티지 모델에 들어가는 라이팅 패키지의 옵션까지 전 차주분께서 약 삼백만 원 상당 들여서 정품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런 헤드램프 부분까지 모두 챙겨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비용 더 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차량은 정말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의 디에이치 원하셨다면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항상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차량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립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원하시는 장소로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클린카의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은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귀한 풀옵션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뭐 라이팅 패키지부터 ambient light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더욱더 튜닝까지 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이 상태 그대로 완벽함의 대형 세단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컨디션 유지 관리까지 너무나 잘 되어 왔던 정말 걱정 없는 오늘의 디에이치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 부분까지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